우성목장 장문영입니다. 오늘 이제 충청도 칡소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요 채끝등심 한번 구워볼게요. 이제 칡소 원뿔인데 센치가 한 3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채끝등심. 그 다음에 요거는 살치살. 기름이 좀 이제 나오긴 나오는데 지금 여기다가 이제 두껍다 보니까 기름을 약간 둘러보겠습니다. 마이야르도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게 교류를 하다 보니까 저희 우성목장 소만 지금 한 2년 동안 계속 먹고 지금 한우나 뭐 다른 칡소 전문점에서는 아예 먹질 않았어요. 근데 이제 기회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충청도 칡소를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마이야르가 어느 정도 됐지만 저는 여기에서 조금 더 약불로 구워서 해볼게요. 원래 숯불로 해야 기가 막히는데 저는 이제 가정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애들하고 같이 먹고 있어요.
안녕, 똥 까지 마.
안녕. 우리 둘째, 여기는 첫째. 지금 충청도 칡소 사장님께서 슈바인 족발 주셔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먹고 있습니다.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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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천천히 먹어. 자, 기다릴 동안에 한 번 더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굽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미숙한 점이 많으니까, 자, 마이야르가 한 70% 정도 올라왔습니다. 워낙 두껍다 보니까 커팅을 하면서 조금 더 구워져 볼게요. 지금 영상 시간은 한 밥 먹을 때까지 계속 찍을 거라 조금 루즈할 수가 있으니까 칡소 전문점에서 또 다른 칡소를 받아서 이렇게 우성목장이라는 데도 있고, 우성목장은 이제 암소 이제 60개월, 40개월부터 해서 100개월까지 있으니까 이제 알고 계시고요.
이거 내가 볼게요.
지금 마이야르가 딱 나왔네요. 기가 막히네요.
이 두꺼운 거는 여러 번 뒤집을수록 더 좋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애들도 같이 먹으니까 중간중간에 좀 잘게 잘라서 애들도 줘볼게요. 시간이 오래 걸려도 이런 고기들이 맛있긴 해요. 근데 이제 일반 소비자분들은 제가 보통은 우성목장에서도 두께가 한 2cm에서 2.5cm인데 이거는 약 3cm라서 중간에 이제 약간 제가 커팅을 해볼 거예요. 집에서 이렇게 튀기시려면 힘드실 텐데 그래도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두꺼운 걸 좋아하다 보니까 기대됩니다. 우성목장에서만 알고 있는 어떤 칡소보다는 다른 칡소 전문점에서 키운 칡소도 먹어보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 자, 여러 번 계속 뒤집어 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약불로 줄여서 조금 더 안에를 익혀줄게요. 이런 거는 보통은 한 15분까지는 걸릴 것 같아요. 제대로 구우려면. 근데 저는 이렇게 안 먹습니다. 어떻게 굽냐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커팅을 조금 해요. 원래 후라이팬 안에서는 커팅을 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커팅 한번 해볼게요. 조금 더. 다 먹었어? 벌써? 우와, 엄청 빨리 먹는다. 오늘 이 고기도 순삭이겠는데? 자, 엄마 이거 한 번만 잡아줄 수 있어요? 되게 두껍지?
두껍네.
근데 이런 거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두껍게 자른 고기가 중간에 잘 안 익으니까 저는 한 번 더 커팅을 해서 마저 구워 볼게요. 되게 잘 잘라요. 지금 칼이 이렇게 잘 든 칼이 아닌데도 고기가 되게 잘 잘려요. 자, 이런 식으로 잘랐던 부분을 다시 기름에 튀겨주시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기름 없이 튀겨야 더 담백한데 저는 약간 마이야르 반응도 나오고 고소한 맛을 좀 극대화로 먹고 싶어서 약간 담백하게 안 가고 기름에 튀기고 있습니다. 원래 포도씨유로 하는데 오늘 집에서는 해바라기 씨유밖에 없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애들도 먹으니까 저는 여기에서 또 커팅을 또 해줄 거예요. 되게 봐봐, 이거 되게 부드러워. 딱 느껴졌을 때 여기가 그냥 말랑말랑 폭신폭신해.
폭신폭신하네.
내 고기는 약간 타이트하잖아. 와, 여기에서 저는 한 번 더 센 불로 가고요. 이 상태에서 애들이 먹으니까 한 번 더 커팅. 찹스테이크식으로 잘라서 최대한 고기를 잘라볼게요. 아, 너무 뜨겁다. 조리할 때 보통 고객님들이 이제 힘드신 점은 기름도 많이 튀기고 이런 스테이크용을 집에서 잘 안 하시려고 해요. 근데 바짝 구시는 분들은 오히려 뭐라 해야 될까? 두꺼운 거 드셔야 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칡소도, 저희 집 칡소도 얇은 것보다는 두꺼운 걸 선호도가 높아요. 자, 후라이팬이 얼마 못 갈 것 같네요. 이렇게 잘라버리면. 요거 미안해. 살치살을 좀 분리시켜야겠다. 이쪽이 살치고요. 오늘 슈바인 족발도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아침 목장에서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중간에 지루하신 분들은 한 컷씩 넘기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먹을 때도 핏물이 나오면 안 돼요. 지금 핏물이 살짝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멈춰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애들 때문에 조금 더 구워보겠습니다. 저는 로스팅 같은 거를 잘 안 해요. 잘 그 요리에 대해서도 이제 지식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약간 제 노하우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레어에서 원래대로라면 불을 끄고 프라이팬이 열이 식을 때까지 고기를 후라이팬에 그냥 놔두고 먹어요. 그러면 후라이팬이 이제 안에서 열이 식을 때까지 구워지는 거죠. 고생했어. 자, 마무리는 지금 불을 껐고요. 기대됩니다. 이거는 이제 아껴 먹으려고요. 이제 집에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먹는 게 보통 다 똑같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도 같이 만약에 티본이나 어떤 두꺼운 거를 구우셨을 때도 저 같은 방법을 조금 쓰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얇게 잘라버려서 레스팅을 얇게 잘라버려서 레어로 먹을 때는 저는 살짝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식감 자체 육즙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약간 이렇게 두툼하게 해가지고 한 입에 싹 먹으면 조금 더 육즙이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런 조리법을 조금 선호합니다. 나중에는 이제 숯불로도 구워서 먹어볼 거예요. 자, 다 됐고요. 그러면 여기 한번 받침대 한번 넣어줄래요? 유아야, 뜨거워? 지금 10분 정도 됐네요. 10분 정도? 10분 만에 조리를 끝냈고, 이거를 네, 줘볼까요? 엄마 조금 더 도와줘. 자, 원래 어른들이 먼저 먹어야 되는데 애들 먼저 줄 거예요. 맛있어? 족발 맛있어? 응. 아, 줘. 아. 우와. 유아야, 이거 아빠 칡소 아니고 다른 데 칡소래. 맛있겠지? 한번 먹어볼래, 유아? 아빠가 소금 찍어서 해줄까? 어, 기다려, 유담아. 아. 아뜨? 어때? 부드러워, 안 부드러워요? 아뜨. 부드러워, 안 부드러워? 부드러워? 진짜? 아이봐. 진짜 바로 없어졌네? 대박. 우와, 이제 한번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유아 한번 먹어볼래요?
네.
그게 아마 채끝등 한번 눌러볼게. 채끝등심이다. 조금 살짝 찍어가지고 우리 집 거랑 조금 비교해보자고.
음,
어때?
더 부드러운 면이 있네요.
더 부드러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칡소의 맛은 살아있네. 그 칡소 본연의 맛이.
아, 진짜? 자, 저는 그냥 보통 그냥 애들이랑 밥을 같이 못 먹다 보니까 가끔씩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고기를 같이 먹어요. 먹어볼게요.
고기.
뭐? 내가 먹은 건 살치다.
냠냠.
와,
음, 이거 부드러워요.
엄마, 이거는 먹어도 돼요, 나.
와.
네, 먹어도 돼요.
이것만 주면 돼요?
네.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우리 고기는 약간 더 쫄깃쫄깃하잖아요. 근데 완전 부드러운데 이거는? 이거?
아니요.
이거야? 이거?
그다음에 줄게 껍질만 줘.
유담이 매워.
이건 좀 매워요.
아, 매워. 아, 매워. 요거 양파 아, 매워, 매워, 매워.
유아 이거 먹어봐.
유담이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냠냠. 아빠 칡소 아니고 다른 데 칡소야. 유아 또 먹어? 유아만 먹어요. 와, 너무 맛있는데? 뭐랄까, 어떻게 표현하자면 소금을 저는 이제 참기름에다 아예 안 찍어요. 왜냐면 그 본연의 맛이 좀 느껴지려면.
응. 아니, 고추장.
아, 근데 이건 참기름에 진짜 안 찍어도 되겠네. 확실히
응. 응.
엄마 먹여줄 거야.
방금 먹은 거는 채끝인데, 녹아버리네. 확실히.
내가 먹여줄 거야.
와.
내가 먹여줄 거야.
유아야, 아빠도 맛있다. 지금 한 3년, 이제 3년 차인데, 확실히 뭐라 해야 될까? 저희 집보다는 부드러운데, 그 칡소의 특유의 그 맛이 끝에 많이 나와요.
고마워요.
특히 이제 요거는 채끝등심인데, 채끝등심보다는 살치가 조금 더 맛이 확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한 숙성이 한 달 된 것처럼 우리가 한 달 하면 나오는 그 맛이 나와. 와.
이제 이거는 충청도 칡소 사장님이 주신 슈바인 족발인데, 왜 그거 매워요? 지지, 이거 떨어진 거나 누구 주라 했어요? 떨어진 거 아빠 주라 했잖아요. 또 줘.
알았어요.
요거는,
이제 엄마가 할게.
이거는
마지막이야?
아니야, 내가 말해.
슈바인 족발. 앞다리 사태인데, 맛있네요. 이것도 부드럽네요. 쫀득쫀득해가지고 소금 딱 찍어서 먹으니까 완전 양념도 막 짜지도 않고 그냥 숯불에 구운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저 같은 경우 이거 약간 오븐에다가 구우시면 맛있다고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냥 에어프라이기에 살짝 돌렸어요. 유아야, 어때? 엄마 줄 거야 그거? 이 엄마 이거 먹어봐요. 이거 살치살.
이거 먹어요.
네.
네, 잠깐만요.
<laughs>
그 다음에 또 다 먹었어? 순삭이다, 순삭.
음,
이 엄마가 이거 들고 있어?
살치살이 엄청 부드럽네.
그치? 완전 우리 거랑 우리 거보다 더 부드러워. 여기는 이제 거새우인데 30개월에서 이제 한 35개월 그 정도 키우시는데 약간 적게 키워요. 어? 유담이가 그거 먹을 거야? 유담이 그거 먹어도 돼.
이거 줘도 되죠?
어. 와, 맛있다. 감동이다, 감동이다.
음,
유튜브를 이제 제가 직접 찍을 거예요. 매장에서도 이렇게 직접. 지금은 비록 화질이 조금 그냥 사진첩처럼 보이는데 앞으로 칡소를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는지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담양 칡소보다는 일단은 충청도 칡소 거새우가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확실히 고급스럽고 이거 완전 한우처럼 부드럽다, 이거는. 그치?
한우처럼 부드러운데, 이제 먹을수록 그 칡소 본연의 맛이 느껴지면서 부드럽고, 우리 거는 먹었을 때 좀 쫄깃하면서 육향이 강하고 진한 맛이 더 나지. 오래 키웠으니까.
여기.
고마워요.
이게 아니, 딱 보면 거의 웰던이에요.
엄마 이거 먹어.
우리 효녀,
여기, 여기요.
어? 우담?
여기 있어요.
우담? 난리 났습니다. 아, 우담아, 아빠 냠냠.
미안, 미안, 미안.
왜? 와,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미안, 미안.
이제 다 애들 키우면 다 이렇죠. 오이. 와, 느낀 점은, 분명히 달라서 꼭 그 담양 칡소도 꼭 드셔보시는 게 또 좋고, 또 저는 전국적으로 이제 충청도 칡소도 먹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전국에 몇 군데 안 남아서 이제 저랑 교류를 하신 이제 충청도 칡소 이제 아침목장 사장님이
진짜 엄마 먹을 거야?
완전히 지금 원뿔 주셨는데 뭐라 해야 될까? 확실히 저보다 부드럽습니다. 이건 인정이에요.
이제 그만.
확실히 인정이고,
이제 그만.
약간 쫄깃한 토종닭 맛을 느낄 수 있는 우성목장 칡소는 잘 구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고민입니다. 진짜 뭐라 해야 될까? 아, 고마워. 우담아 맛있어? 그거 올리려고?
어떡하지? 슈바인 족발 인기가 많네요. 근데 몇 점 안 남았어요. 얼마나 부드럽지?
음.
먹어요. 빨리 먹어요. 유아야, 유아는 오늘 고기 안 먹어요? 왜요? 먹어야죠.
밥을 많이 먹었나 봐요.
그래요? 소금은 그냥 굵은 소금도 맛있는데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소금도 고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좋습니다. 앞으로 이제 칡소가 대한민국에 이제 알려지면서 점점 칡소에 대해 인식이 높아질 건데, 담양 우성목장에서 구매하셨던 분들, 유아 이건 매워. 매워. 약간 식감이 질겼다면 식감이 조금 더 부드러운 것도 아침 목장에서 이제 2주에 한 번씩 소를 잡으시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맛이, 식감이 이런 어떤 저랑은 조금 또 같은 칡소인데도 맛이 이제 그 향은 있대 식감은 부드럽다. 약간 저는 약간 토종닭 먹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 아산 칡소 이제 아침 목장 사장님 거는 조금 더 뭐라 해야 될까? 그 잘 키운, 그리고 발효 사료도 같이 하신다니까 그 사료 맛에서도 그 칡소의 맛이 끝에 나와요. 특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등심보다는 살치살 쪽이 훨씬 더 그 풍미가 끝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빠 해야죠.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고요. 처음인데 제가 이제부터 편집은 아예 안 할 거예요. 편집자를 이제 희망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 여기는 이제 담양 칡소 우성목장 현실판, 얘들도 이제 2명이나 있으니까 아무래도 찍을 때마다 난릴 거예요. 그래도 많이 이쁘게 봐주시고요. 유아야, 아빠가 매워요. 고기 주세요. 아빠는 너무 매워요. 아, 그거 찍어줄 거야? 알았어. 그거, 아빠가 유아, 알았어. 고마워. 아빠 이제 혼자 먹어도 돼?
응? 눈 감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입에 엄청 속여놨네?
오늘 밥을 안 먹었거든요. 저녁밥을. 그런데도 좋은 한 끼 먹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칡소는 대한민국에 다 아시는 그날까지 각 지역에서 고생하시는 칡소 전문점 사장님들은 정말 애국자다.
그만 먹어.
여기까지 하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시면 많이 부족하고 그러는데 영상 구도도 다시 잡고 찍으면서 이제 약간 발전된 모습. 너 똥 땄어? 이런 <laughs> 똥 땄어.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똥 쌌답니다. 니 우담 우담 뱉어 패. 야 싫어? 오면 알았어. 아우, 왜 아빠 치파 좋아해? 네, 괜찮아요? 응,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애들이 양쪽으로 난리네요, 난리. 들어갈게요. 아, 오빠,